밥을 얇게. 이거는 나중에 풀로 붙여야 돼서 풀, 풀 역할을 하는 밥이고요. 최대한 얇고 너무 많지 않게. 아무튼 대략 이 정도? 그리고 준비된 단무지와 우엉을 얹고 역시 당근을 그냥 부어. 사르르 사르르. 그 다음에 계란도 그냥 부어. 막 넣어.
자, 준비 끝. 잘 말아야 돼요, 김밥은. 가볼게요. 헛차. 아, 나중에 김밥 천국 아줌마들 영상을 좀 봐야겠어. 잘 못하겠어. 일단 세게 압축. 한 번 더 압축. 압축. 그다음 마지막 풀, 밥풀 붙여주고 눌러주고. 오케이. 마구마구 삐져나오게, 튀어나오게. 튀어나온 건 주워다가 입으로, 입으로, 입으로. 좋아. 칼도 좀 날이 잘 선 걸로 쓰면 좋습니다. 해볼게요. 쑥 들어가야 돼, 한 방에. 아, 아, 잠, 그 전에 참기름 린스를 한번 해줘야지. 고소한 맛이 나게.
Here's
어, 자, 이 꼬다리는 나중에도 쓸 일이 있어요. 잘 두시고 먹어도 돼요. 자, 한 방에. 이건 실패한 사례고요.
I even love
또 실패했고요. 실패해도 괜찮아요. 그건 만든 사람이 먹으면 됩니다. 나쁘지 않고요. 실패고요. 역시 실패고요. 큰일 났네요. 얼마 안 남았는데. 요거 쓸만하고 쓸만하고 쓸만하게. 이 정도는 괜찮죠? <laughs> 정말 볼품없다.
And what about your
그래도 한번 건져볼게요. 쓸만한 것들을. 이 정도는 외국인 친구한테 대접할 수 있겠네요. 이건 내가 먹고, 다 처음에 썼던 꼬다리까지. 이건 내가 먹고. 플레이팅이 중요하죠. 써야겠다. 얘도 쓰자. 아,
And
대접할 만하겠죠? 다 내 입으로 넣으면 돼. 음. 끝.